나는 믿을 수 없어. 시동 거는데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.
어.
여보랑 결혼하는 꿈 말고는 다 이루어질 줄 몰랐는데. 아, 정신 없는데 지금?
왜 이렇게 일찍 준비했어?
나 10시부터 이러고 있었어.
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
진짜야? 진짜?
<laughs> 그래도 못 믿겠어? 장난치는 것 같아?
아, 몰라. 실제로 봐야 될 것 같아.
<laughs> 가자. 여보 눈이 초롱초롱해.
나는 믿을 수 없어.
<laughs> 뭐가 꿈이야?
꿈이야. 실망하지 마. 꿈이니까 이건.
형님이 사진 안 보내주셨어?
꿈.
사진 봤을 거 아니야.
사진 봤는데 꿈이야.
<clears throat>
있을 수 없는 일이야.
여보 여태까지 하고 싶다고 한 거 못한 거 뭐 있어?
나 여보가 다 해줬지.
못한 거 딱 하나 있었잖아.
못한 게 뭐 있지?
할 리가 없었잖아.
할 리가 없었지.
내가 여보 할리 갖고 싶어 하는 거는 사귈 때부터 알고 있었잖아.
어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갖고 싶어 했으니까 할리는.
그러니까 오토바이 요새 남자의 날 같은 거 하잖아.
남자의 날 나가기 싫어. 난 모르겠다.
<laughs>
모르겠다.
나는 여보가 뭐 하고 싶다 그러잖아? 그러면 막 못 참겠어.
막 그걸 해주고 싶어서?
막 어떻게든 막 해주고 싶어가지고. 말하는 대로야, 뭐. 인생은 뭐라 그랬어, 내가.
맞아. 말하는 대로.
말하는 대로 되는 거야, 말하는 대로.
말하는 대로. 내가 원하는 걸 계속 얘기해야 돼.
맞아.
옛날에 황성영 작가님이 나한테 그 얘기 하셨거든. 자기가 원하는 거 있으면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얘기하라고.
응, 맞아.
그러면은 이루게 된다고.
나 여보가 어저께 그랬잖아. 가면은 장난감이 있는 거 아니냐고.
그러니까 손에다 이제 여기 장난감 이렇게 야, 뭐 생일 선물이야.
<laughs>
열심히 키워서 나중에 크게 만들어.
아, 나의 스케일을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, 선생님.
아, 뭐 여보 또 손 큰 여자인 거 알지? 할랄랄랄랄랄랄.
아, 근데 여보랑 어울리는 바이크 잘 찾아서 형님한테 너무 감사하더라.
아, 뭐 우리 형님이 또 많이 도와주셨지.
많이 도와주셔가지고. 어.
사랑해요, 김 박사. 내려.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. 아직 현실 아니야.
<laughs>
아직 완전히 믿지 마. 어떤 함정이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.
아, 지금 탁송을 받으러 가는 길인데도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?
몰라.
올해는 할리하고
작년 생일 선물은 술집. 올해는 할리.
내년에 어떻게 뭐 요트 같은 거 사야 돼? <laughs> 나 어떡하냐? 이제 24시간 일해야겠다.
섬 좀 봐야겠다, 섬 좀.
앉아야겠다, 앉아야겠다.
어? 여보야, 섬 보러 다녀야겠다.
<laughs>
섬 하나 사서 거기서 둘이 살자.
우리 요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. 삼시세끼.
아, 진짜 나 꿈이야.
진짜, 진짜 낡은 집.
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그러려고 제주도를 내려온 거잖아.
근데 집값이 만만치 않아서.
우리 예상과 너무 달랐지. 그리고 더 이상 농가주택은 남아있잖아. 이미 다 팔려서 리모델링이 끝났지.
코딱지만 해도, 그럼,
조그만 텃밭 해놓고 거기서 이제 뜯어다가 삼시세끼 하고 친구들 한 명씩 불러가지고 아 진짜 의길새끼 하면 되는데.
음, 애기 새끼. <laughs>
의길 새끼 하면 딱인데. 우리가 이제 애기가 없잖아.
응,
나야 애기를 워낙 안 좋아하니까.
응,
뭐 여러 가지 내 이제 성장 배경과 이런 것 때문에 나는 딩크족을 선택한 거지만, 어저께 여보는 과연 어떨까 나 혼자 생각했거든.
응, 응.
근데 여보가 아 그래, 애 둘 키우는 거는 확실히 힘들겠다. 내 이 생각을 했거든.
왜 둘이야? 둘을 생각했었어?
아니요, 저 있잖아. 여기 나 하나로도 이렇게 벅찬데 애 둘은 좀 힘들겠구나.
아이고 참. 그럼 외동아들이면 됐지 뭐.
그럼 와, 나도 여보 그 타는 거 사줬잖아, 생일 선물로.
아, 어, 사줬지, 사줬지. 어, 브루토 사줬지.
와우 브루토. 제가 브루토 사줬어요. 브루토 오너예요.
경매장이랑 우편이 같이 있다고.
그게 와우계의 할리예요.
<laughs>
죽을 것 같아.
차 소리만 나면 돌아봐. 여보 아까부터 말을 잃었어.
아니야, 나 아무렇지도 않아.
다리가 초조한데 지금? <laughs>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여보 언제 오신대?
4시 반.
우리 집 외동아들. <laughs> 좋대. 어, 와, 엄청 크구나. 와, 와, 진짜 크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좋아? <laughs> 좋대. 아, 진짜 멋있네. 어우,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큰데? 좋아? 어, 와, 신기하다. 어, 진짜 크구나. 와, 졸졸 쫓아가는 거. 여보 좋아?
똥 쌀 것 같아.
아이씨. 아침에 뭐라 했는지 알아요? 속옷 하나 더 가져가야 된대.
바로
와, 여기도 할리 써있네. 좋아 여보? <laughs> 서류 나 줘.
시동 거는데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.
어. <laughs> 여보 속옷 하나 더 챙겨와야 된다며.
집에 들렸다 출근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와, 진짜 멋있다. 아저씨 바이크 찍게 좀 비키세요. <laughs> 어제 진짜 선즈 오브 아나키에서 봤던 그런 것 같아. 여보 이렇게 또 꿈을 하나 이뤘네.
나는 여보랑 결혼하는 꿈 말고는 다 이루어질 줄 몰랐는데. 아, 정신 없는데 지금? 아, 배 아파.
아, <laughs> 앉아봐 여보.
와.
앉아봐. 야 그래, 이 정도는 돼야 어울리지.
오, 엄청 편해.
가만 있어봐. 내 뒤에서도 한번 찍어볼게. 이야.
우와.
근데 너무 너무 크지 않나? 몰 수 있겠어?
아, 당연하지. 와, 이거 뭐 핸들 봐봐.
여보 실감나? 여보 좋아? 어?
나 손 줘봐.
오, 심장 너무 빨리 뛰는데?
나 너무 고마워.
아이 좋아.
아니, 면허를 갑자기 왜 따라 그러는지도 모르고 그냥.
<laughs> 내가 자기 작은 바이크 탈 때마다 마음에 너무 걸렸거든. 맨날 다른 오토바이랑 나갔다 오면 시무룩했잖아. 약속했지? 안전하게 다니기로.
아, 무조건.
응.
무조건 안전. 안전 최우선.
우리 이제 여보 내일부터 하루에 한 끼씩만 먹어야 돼.
하루에 한 끼나 먹어?
여보 우리 또 1년 열심히 하자.
진짜 잠 줄일게. 진짜 열심히 할게.
미리 생축이요. 아, <laughs> 하트 너무 찢어진 거 아니야? 여보 이제 내려.
응.
여보 근데 여기 자 그냥.
어? 그랬대?
<laughs> 그거 왜 보고 있는데?
잘생겨 보여?
<laughs>